<clears throat> 우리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 볼 때 우리 함께 잠깐 기도하고 말씀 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말씀 전하는 시간입니다. 온전히 주님 말씀만 이 시간 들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 전하는 주의 종과 함께하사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요예배 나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아유, 감사합니다. 네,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강단에서 처음 뵙겠습니다. 제가 교회 오고, 우리 교회 오고서 이제 사무실 제 방이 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싹 한번 정리했는데 아직 한 번도 안 와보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천천히 한 분씩 놀러 오셔도 좋습니다. 놀러 오실 수 있는 자리 만들어 놨으니까요. 오셔서 같이 커피도 한잔 하시고 기도도 받으시고 기도도 하시고 이렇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놀러 오실 거죠? 아멘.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런 방 정리는요, 언제 해야 되나 생각해봤는데 이게 사역을 좀 하다가 좀 이해되고 시간 지나서 해야 되겠다라고 고민하다가도 아니야, 지금 아니면 못할 것 같아 해갖고 오자마자 한번 싹 정리했어요. 그리고 이때 모르고 치면 아, 죄송합니다, 몰라서 그랬습니다 하고 다시 갖다 놓으면 되니까 일단 한번 싹 치웠어요. 이게 해야 될 일이니까 그렇죠. 언젠가 해야 될 일. 근데 언젠가 해야 될 일을 지금 한 거예요. 근데 설교도요, 여러분 언젠가 해야 될 설교가 있어요. 꼭 해야 되는데 여러분이 별로 듣기 좋아하지 않는 설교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오늘의 말씀, 고난에 관한 설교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축복받으세요, 사랑받으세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좋아하는데 여러분 고난받으십시오 하면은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고난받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더욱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고난받고 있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는 저 사람들은 누군가는 승승장구하고 잘 나가고 있다면 더 그렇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편 기자의 분노가 바로 그러한 반응입니다. 우리가 비록 11절부터 읽었지만요, 시편 10편의 1절부터 11절까지는 나에게 고난을 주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를 향한 분노가 가득합니다. 그들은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면서 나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고난을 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더 화가 나는 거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바로 심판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신다는 거예요. 그들은 말하기를 나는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않을 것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가득하고 무죄한 자를 죽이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잘 나가냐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아니 내가 잘못한 것이 조금 있다 손치더라도 적어도 저 사람보다는 그렇지 않은데 왜 나에게 하나님은 이러한 고난을 허락하실까? 왜 나에게 이러한 고난을 주실까? 나는 왜 고난을 당해야 하는가? 이럴 때요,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기도 합니다. 시편 기자가 당한 고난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말해주지 않고 있지만, 여러분, 이러한 상황들은 우리의 일상에서도 때때로 종종 당하는 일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고난을 싫어합니다. 그렇죠? 네, 아닌가 봐요. 저는 <laughs> 싫어해요. 고난을 싫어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고난이 없다면, 고통이 빠져버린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넘어져도 아프지 않고 병에 걸리는 사람도 없고 힘들어서 고생하지 않아도 밥 먹을 수 있고 날씨는 감기에 걸리지 않을 만큼 적당히 따뜻하고 또 너무 덥지 않을 만큼 적당히 시원한 날씨. 그리고 죽을 때도 끝까지 편안하게 잠들듯이 하나님 곁으로 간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어떤 분 기도 제목이 그거더라고요. 고통받지 않고 주님 곁으로 가게 해주세요. 네. 그런데 우리의 현실의 삶을 돌아보면 그렇지 않을 때가 많이 있죠. 사실 우리의 삶은요, 고난의 연속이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의 작은 고비를 넘었다 손치면 새로운 고난이, 또 다른 고난이 우리의 삶에 몰려옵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고난의 삶, 우리의 삶을 찾아오는 고난 앞에서 우리는 그 고난을 어떻게 대해야만 할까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도 고난을 받았습니다. 성경의 인물들도요, 고난을 받을 때에는 때로는 하나님을 향해 책임을 돌리는 사람도 있었고요. 어떨 때는 자신의 죄값을 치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또 고난으로부터 무조건 달아나고만 싶을 때도 있고 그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을 향해 분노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되돌아보십시오. 여러분, 고난받을 때 어떠한 태도를 보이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요, 고난을 받을 때 무엇보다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허락 없이 내 머리카락 하나도 상할 수 없고 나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시편 11절까지 악인들과 그들을 그대로 두시는 하나님을 향한 분노가 가득한 것처럼 보이는 이 시편 10편은 12절부터 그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2절과 17절과 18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17절과 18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시는 하나님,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시편 기자의 상황은 바뀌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상황은 그대로인데 시편 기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분노와 하나님을 향한 원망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하나님을 향한 고백으로 바뀌었습니다. 똑같은 고난인데 그 고난을 대하는 시편 기자의 태도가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본문이 말해주고 있지는 않지만 이 시편 기자는 다시 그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고난을 견디어냈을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선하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고난만 주십니다. 그것을 기억할 때 우리는 그 고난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고난을 견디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형님 한 분이 오래전에 스킨스쿠버로 활동했습니다. 스킨스쿠버 아시죠? 이 커다란 통 메고 물속에 이렇게 들어가는 사람이요. 이 커다란 통을 메고 물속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그 통에 뭐가 들어있는지 아십니까? 그 통을 뭐라고 부르냐면요, 공기통이라고 불러요. 공기가 들어있어요. 근데 우리는 보통 숨 쉴 때 뭘 쓰죠? 산소를 씁니다. 산소로 우리는 숨을 쉬는데 그 통에는 공기가 들어있어요. 산소는 공기 중에 약 20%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숨 쉴 때 산소만 쓴다고 산소통을 메고 들어가면요, 우리가 숨을 쉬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는 산소만 가지고 숨을 쉬는 줄 알았는데 산소가 아닌 80%가 우리에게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산소 없이 80%의 나머지 공기들만 있으면 숨을 쉬지 못하겠지만 그것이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히려 호흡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내게 고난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에게 이 고난을 통하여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고난이 나에게 역사하시기 위하여 꼭 필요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이 없는 삶이 행복할 것 같지만 없으면 좋을 것 같은 그 고난이 오히려 내 삶을 더욱더 풍족하게 해줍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해줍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말씀하기를 고난은 위장된 축복입니다 라고까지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하여 나를 더욱더 나은 삶으로, 나은 삶의 방향으로 인도하시며 그렇게 성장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뒤에 그 고난이 지나갔을 때 내게 주실 더 큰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복이 더 큰 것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요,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고난보다 크십니다. 그 고난보다 크신 하나님, 이 고난 너머에 역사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고난 가운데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모두 고난 받으십시오. 아유, <laughs> 아멘이 안 나와요. 머리로는 알겠는데 목사님 아멘은 안 나와요. 그렇죠. 그게 당연한 마음입니까? 이 말씀에 흔쾌히 아멘 하고 응답할 수 있는 분들 얼마 없을 겁니다. 마음으로는 알겠지만, 고난이 위장된 축복이라는 것까지 알겠지만, 저는 받기 싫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당연한 마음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고난이 여전히 우리에게 어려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고난이 내가 받는 거니까 그래요. 내가 고난을 받으니까 그래요. 저도요, 여러분, 네. 사실 이 얘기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저도요, 다른 사람들이 아플 때는요, 기도 잘 해줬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예요. 치유하실 거예요. 근데요, 정작 우리 어머니가 아프고 아버지가 <laughs> 아프고 하니까 기도가 목구멍까지 차서 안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어머니가 암에 걸리고 아버지가 암에 걸리고 장모님이 암에 걸리고 장인어른은 옛날에 돌아가셨고, 저희 농담 삼아 저희 부모님의 암의 그랜드슬램을 이루셨다고 말씀드리고는 하는데, 다 지금은 건강하세요. 다 치료 받으셨어요. 근데 그 상황에 딱 마주했을 때, 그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기도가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고난을 받을 때, 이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나는 이 고난을 보내기가 고통스럽고 아프죠. 근데 또 아픈데, 나는 아픈데 다른 이들은 내 마음을, 이 상황을 알아주지 못하면 더욱더 힘들죠. 내가 다른 사람에게 고난 받을 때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라고 말하지만 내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는 내 마음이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의 염병이 제 곧불만 못하다. 염병은 전염병이에요. 전염병. 여러분, 예전에 뭐 장티푸스, 천연두, 콜레라 같은 전염병. 요즘엔 뭐예요? 코로나 같은 거. 염병이에요. 남이 코로나 걸린 것보다 내 감기 걸린 게 나를 더 고통스럽게 한다라는 것이에요. 지금 우리가 나는 이렇게 아프고 고통스러운데 저 사람은 코로나 받았다고 사람은 나라에서 이런저런 지원도 받고 물품도 받고 사람들의 격려도 받는데 아우, 나는 감기 걸려서 이렇게 아픈데 이거 누가 알아주겠어 하고 내 감기가 더 괴롭다라는 거예요. 게다가요, 여러분, 이러한 상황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고통 가운데 말씀해 주시면서 그래 의호야, 네가 이런저런 일을 겪을 거야, 이런 고난이 있을 거고 이렇게 지나갈 거고 이렇게 이겨낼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아무런 말씀도 없으시면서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에 계신지, 하나님이 정말 선하시고 정말 계시다면 내가 이 고난을 당할 때 왜 아무런 말씀도 없으신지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만 하죠. 여러분, 시편 기자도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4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야, 하나님 있으면 내가 이대로 있겠냐? 하나님 없어 라고 말하는 저들 말에 내가 반박하고 싶은데 반박을 못하겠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서도 보면요, 이런 모습들을 많이 찾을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의 요셉의 삶을 살펴보시면요, 많은 위기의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요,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 직전, 바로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당했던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잘 보시면요, 창세기 말씀을 보시면 보디발의 집에서 늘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 이후에 감옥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이 있는데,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당할 때 하나님이 아무런 말씀도 없으세요. 그냥 그 상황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또 노아가 홍수를 앞두고 간신히 살아남아 가족들과 함께 방주에 탔을 때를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마치 잠깐 노아를 잊으신 것처럼 세상에다 비를 내리기 시작하십니다. 비를 내리고 내리고 움직이는 생물은 모두 다 죽고 지면의 모든 생물들을 쓸어버리십니다. 물이 가득한 그곳에서 노아는 마치 하나님께 잊혀진 것처럼 150일을 그 물 가운데 떠 있습니다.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은 지금 이 가운데 노아에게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고 계세요. 그리고 여러분, 욥도 있습니다. 욥이 사탄에게 고통받고 있을 때 자녀들이 다 죽임을 당하고 재산을 빼앗기고 온몸에 종기가 나서 기와장으로 자신을 긁고 있을 때 그의 아내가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받고 힘들 때 하나님이 아무런 말씀도 없으시면 얼마나 더욱더 힘듭니까? 여러분, 특별히 우리 이번 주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도 그와 같은 경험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십니다. 고통의 순간을 앞에 두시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고통을 당하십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도 아무런 응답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 침묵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고난을 넘어서 이루어야 할 것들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 알을 스스로 깨고 나오면 병아리가 되지만 남이 깨트려주면 계란 후라이가 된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을 잘 보내야, 이 고난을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 같은 시간을 잘 보내야 온전한 병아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미닭은 그 병아리가 그 알을 잘 깨고 나올 때까지 그저 바라보고만 기다리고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거기에서 머무르지 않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남의 고통이 내 고통, 남의 큰 고통이 내 작은 고통만 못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남의 고통이 더 아픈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바라볼 때 그래요. 부모님들은 자녀를 바라볼 때, 아, 애가 조금만 다쳐도 아유, 내가 차라리 아팠으면 좋았을 텐데, 차라리 내가 더 아팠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며 아이의 그 작은 아픔을 내가 더 크게 아파하고 더 크게 슬퍼하고 더 힘들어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고난을 그냥 바라보면서 에이, 잘 나와라 라고 바라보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고통받는 모습을 보시면서 아무것도 해주지 않으실 수밖에 없으시면서 더 아파하시고 더 힘들어하시고 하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고통당하는 그 순간에요, 나는 홀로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요, 여러분 홀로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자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침묵하시지만 내게 들리지 않지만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고난을 당하고 있는 나보다 더 아파하고 계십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하나님 우편에 편안히 앉아 계신 게 아니라 지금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며 고통당하시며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의 삶에 마주하는 고난의 시간들을 견디어내기를 바랍니다. 그 고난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고난 이야기할 때 종종 쓰는 간증이 하나 있는데 고난주간이면 특별히 이 간증이 생각나더라고요. 지선아 사랑해라는 책에 이지선, 최근에 유퀴즈 온 더 블록에 나와서 또 이슈가 된 분이 한 분이 있는데, 이 자매가요, 이화여대 4학년인 2000년에 교통사고를 당해서 큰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고통의 시간들을 보냈어요. 근데 한참 지나서 지금 이화여대의 교수가 되었고 또 유퀴즈 온 더 블록 방금 말씀드린 그 프로에 나와서 최근에 다시 이슈가 됐는데요. 이게 오래전 간증이라서 연도는 조금 틀린데 간증 영상 조금 짧지 않은데 잠깐 보시고 함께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매의 간증을 들으면서 가장 먼저 놀란 것은요, 사고를 만났다라고 고백하면서 간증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고통의 순간에요, 감사할 거리들을 찾아냅니다. 찾으니까 찾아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통 당하는 그 순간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때문에 이제 이 자매는 다른 것을 구하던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제 영원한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고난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원한 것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영원하신 하나님을 만난 우리에게도요, 여전히 고난은 힘들고 아플 때가 많이 있습니다. 고난은 변장된 축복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고난이 변장된 축복이 되기 위해서는 저절로 되는 것은 없어요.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을 붙들고 인내로 그 고난을 잘 숙성시켜야 그 고난이 축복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고뇌하고 기도하고 있을 때요, 하나님도 우리와 함께 아파하고 계십니다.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지신 아픔을 경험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12절부터 시편 기자의 태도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악인들로 인해 고통받고 힘들어하던 모습은요, 이제 찾아볼 수 없습니다. 고난에 지던 모습은 이제 찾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 찬양합니다. 실제로 여러분 시편들을 읽어보시면 많은 탄원시들이 이렇게 순간 갑자기 고통 가운데 있다가 찬양하는 모습으로 바뀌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향한 고백과 찬양으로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요, 고난이 있느냐 고난이 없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느냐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양에게 중요한 것은 목자와 함께 있느냐 목자와 함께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에요. 양이 목자와 함께 있으면 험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평안한 것이고, 양이 목자와 함께 있지 않다면 넓은 초원에 있어도 불안한 것이 양의 모습이고, 그리고 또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의 때에 예수님을 부르십시오. 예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보다 크신 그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넘어가게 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내 눈앞에는 승리가 보이지 않아도요, 결국에는 승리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지금의 고난은요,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고난 끝에 승리가 분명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하나님의 힘으로 다시 일어날 것이고 내가 만난 이 고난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축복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 당하신 그 고난을 우리 함께 기억하면서 기념하는 이 고난 주간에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축복으로 변화시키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이 고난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 삶을 바라볼 때에는 하나님, 내 마음에 흔들리고 세상 사람들이 옳은 것 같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나의 눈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 고난 너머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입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나의 마음에 주님을 향한 감사와 고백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내 힘으로는 그것을 이루지 못함을 고백하오니 오늘 나에게 주님의 능력을 부어주사 주님의 말씀대로 내 삶이 주님의 뜻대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고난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고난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나의 삶을 주님을 향한 길로 살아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